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키워드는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눈을 열어주심, 더 깊은 신앙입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제자 둘이 예루살렘에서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 즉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까이 가셔서 동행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적인 눈이 가리어져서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길 가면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멈춰 섰습니다. 그중 한 사람 글로바라는 사람이 대답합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체류하고 있으면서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냐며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모른 척 하시며 무슨 일이냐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글로바가 그 일에 대해 말하기 시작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였는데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돌아가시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끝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째인데 어떤 여자들이 자신들을 놀라게 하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들이 새벽에 무덤으로 갔다가 예수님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서 여자들의 말이 사실인지 확인을 했는데 정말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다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아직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시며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부터 모든 성경에 쓴 바 예수님에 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습니다. 글로바와 함께한 사람은 예수님의 가르침의 특별함을 느끼고 좀 더 함께 있기를 강력히 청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더 머물기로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잡수시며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예수님인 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라져서 안 보이셨습니다. 그들은 서로 말하기를 길에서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로부터 주께서 정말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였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두 사람은 길에서 있었던 일과 예수님께서 떡을 떼며 자기들에게 알게 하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의 퍼즐이 완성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이 닫힌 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아보게 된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열어주시기 전에는 그들은 성경도 알고 예수님도 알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 기대했고 예수님을 따랐음에도 예수님이 친히 오셨음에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겐 복음이 아직 비밀이었고 성령님께서 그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여실 때 사용하신 방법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들이 알고 있던 구약 성경이 예수님에 대한 일을 가르치고 있으며 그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하나하나 가르치시고 그럴 때 성령님이 그들의 눈을 열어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성찬을 통한 깨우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떡을 떼며 축사하시고 성찬을 떠올리는 방식으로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그리고 그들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알아보게 하십니다. 말씀과 성찬이 그들을 깨워 영적인 눈을 뜨게 했습니다. 눈을 열어 부활하신 주를 보게 하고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성찬에 믿음으로 참여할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우리 눈을 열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의 뜻을 따라 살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떡과 잔을 통해 주께서 영적으로 임재하셔서 그 유익들을 누리게 하십니다. 은혜의 수단으로 주신 말씀과 성찬을 부지런히 사용할 때 주님을 더욱 닮아가고 주님의 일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짙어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안목이 생깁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수단을 부지런히 사용하여 그 은혜를 누리길 바랍니다. 부활주일이 지나도 거룩한 열심에서 손을 놓지 말고 더욱 힘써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주 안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근심 어린 마음과 걱정하는 생각을 버리고 주의 뜻을 좇아 열심을 내어 달리게 하옵소서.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주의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믿음으로 성찬을 행하여 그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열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